클릭 감사합니다. 유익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라고요. 이번 시간에는 자신을 사랑하자, 모든 기쁨, 행운과 축복은 자기 사랑에서 비롯된다 라는 주제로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로 자신을 사랑할 때 이 세상 모든 걸 초월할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게 된다면 건강, 물질, 행복, 자존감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건강도 행복과 즐거움도 기쁨도 병원의 의사가 아니라 자신을 사랑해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나 사회에서나 세상에서는 사랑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사랑을 알아야 되고 저도 사랑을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생활 속에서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인생에서 우리가 원하는 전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불과 3년 9개월 전에 간암과 간경화로 죽음에 처했을 때 너무나 후회스러운 것 중 하나는 자신을 지나치게 몰아세우고 혹독하게 대하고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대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가장 가까운 사랑하는 부인이나 가족과 가장 가까운 친지, 친구들과 자주 식사나 차 한잔의 여유나 또 여행이나 추억의 시간을 가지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나게 된 거에 대한 초라한 후회가 되었었습니다. 자, 우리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이 세상은 온전히 자신의, 여러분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면 사람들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고, 사랑은 인생의 해답이자 사랑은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삶의 해답은 자기 사랑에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긍정적이 될 것이며 내 자신을 사랑했습니다 라고 결심하고 매일매일 자신의 사랑을 연습하시겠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연습하겠습니다. 자신의 사랑을 실천할 때 이 세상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흐르게 됩니다. 세상이 흐르게 되죠. 사람도 사랑도 돈도 건강도 행복도 성공도 자신을 사랑할 때 당신의 여러분의 모든 것이 완벽해지게 되고 내 자신이 완벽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사랑을 배운다면 여러분이 자신이 언제나 사용할 강력한 도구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의 해답이자 치유이고 기쁨으로 변화이며, 사랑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사랑은 모든 것을 낫게 하고 치료되고, 사랑은 해결 방법이자 해답이고, 사랑하면 이 세상 것은 모두 당신 것이 되고 가장 좋은 에너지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에너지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랑을 배운다면 언제나 사용할 강력한 도구를 갖게 되고, 또 사랑은 모든 것의 해답, 치유, 기쁨, 변화되고, 사랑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사랑은 모든 걸 낫게 하고 치료되고, 사랑은 해결 방법이자 해답이자, 사랑한다면 이 세상은 모두 당신의 것이 되고 좋은 에너지 속에 산다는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가슴속에 다시 한번 리마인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다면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최상의 감정을 경험하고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자신의 사랑, 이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자신을 사랑한다면 불가능한 건 사실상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자신을 사랑하세요. 자기 사랑, Love Yourself, 로렌스 크레인 지음, 편기욱 옮김, 가디언 출판사 자기 사랑책에서 주요 내용을 가져왔고 저의 인생의 경험을 반영했습니다. 내 자신은 참 소중한 존재이고 진정 사랑해야 할 대상은 바로 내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불완전하지만 존엄한 존재이고 존엄성 안에서만 평등하고 모든 사람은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도스토예프스키가 얘기를 했는데요. 정말 참 소중한 것이 내 자신 같습니다. 진정 사랑할 대상은 바로 내 자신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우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불완전하지만 존엄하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래서 존엄성 안에서만 평등을 기할 수 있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곧 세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인간, 내가 세상이죠. 내가 떠나면 세상은 없는 겁니다. 인간이 곧 세상이고, 그러나 인간이기 때문에 불완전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제를 만들지만 이를 해결하고 그러면서 살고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불완전함보다 불완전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전함보다 불완전이 아름답다는 것이죠. 나의 단점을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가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흠은 인간미를 드러내고 사람들은 인간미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조화, 꽃으로, 종이로 만든 조화, 나이론으로 만든 조화 있잖아요. 조화하고 생화 중에서 여러분은 둘 중 어떤 것을 더 좋아하십니까? 생화가 좋죠, 당연히. 사람들은 변화 없이 완벽한 형태를 유지하는 그런 종이로 만든 조화보다는 변화되고 때가 되면 시드는 생화를 좋아하게 됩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장점도 있지만 동시에 단점도 가지고 있고 잘못도 실수도 그렇지만 하지만 깨우치면서 성장하고 발전하며 후회하기도 하지만 단점이 결과적으로 내 자신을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점을 가지고 어떤 것을 바라보서는 안 되고 장점을 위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예를 든다면 토끼는 달리기 선수로 승부를 걸어야 되지 토끼를 수영선수 시키면 안 될 것이고, 오리 또한 마찬가지죠. 오리를 수영선수로 성공시켜야 되지 오리를 달리기 선수로 성공시켜서는 가능성이 거의 없겠죠. 미성숙하고 언제나 개선의 여지가 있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늘 잘하려고 사랑하려고 노력하면서 또 결심하며 깨기를 반복하는 가운데 내 자신을 믿고 한 발짝 더 내딛고 따뜻한 영혼의 숨결을 가지고 자기 성장, 발전을 향상을 꾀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늘 개선의 여지가 있는 여러분은 완벽하지 않아도 좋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도 완벽한 여러분보다 다소 흠이 있는 인간적인 매력의 여러분을, 미완성의 여러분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모습, 내 모습 그대로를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사랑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고 심지어 지금 당장 손에 닿지 않는 것조차도 소유할 수 있고, 여러분의 자신을 사랑할 때 세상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흐르게 되며 사람들도 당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돈도 건강도 성공도 행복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흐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사랑하면요. 자신을 사랑할 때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이 완벽으로 치닫게 됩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을 실천하지 못한 이유는 내면에 잠재되어 있는 부정성 때문인데요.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 나는 왜 항상 실패하는 걸까? 사람들은 왜 나를 좋아하지 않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제부터 자기 사랑을 실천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런 긍정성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또 다른 긍정성을 불러들이게 되는데요. 행복한 사람, 잘 되는 사람에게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는 것은 바로 이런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다른 긍정성을 불러들이는 원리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사랑을 실천하게 된다면 일반적으로 가치 기준이 된다고 착각하는 돈, 사회적 지위, 성공, 외모는 그닥 중요하지 않게 되고 내면의 진정한 사랑을, 변화를 가져오게 되어서 균형 있는 삶, 온전하고 평온한 삶을 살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은 참 소중한 존재이죠. 진정 사랑해야 될 대상은 바로 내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불완전하죠. 장점도 가지고 있지만 단점도 있고 실수도 하고 잘못하면서 바른 길을 찾아가면서 성장 발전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존재가 바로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진실로 내 자신을 사랑할 때 이 세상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게 된다면 건강, 물질, 행복, 자존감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건강도 행복과 즐거움, 기쁨도 병원의 의사가 아니라 내 자신을 사랑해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꼭 우리가 기억하고, 삶의 해답은 바로 자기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가슴으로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나 사회에서나 세상에서 사랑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사랑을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것입니다. 사랑은 인생의 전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당신이 사랑한다면, 당신이 자신을 사랑한다면 이 세상은 온전히 여러분의 것이 되고, 사랑하면 사람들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되고, 사랑은 인생의 해답이자 사랑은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나도 부정적이 아닌 긍정적이고 자신을 사랑으로 대하고 나를 기꺼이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자기 사랑은 자신의 사랑이 행복으로 나아가는 변화이자 세상의 정복이고 해답이라는 참 소중한 가르침을 알려주는 멋진 최고의 책이 바로 자기 사랑의 책이 되겠습니다. 저도 자기 사랑 책과 나를 사랑하는 법을 알려주는 다양한 책과 정보를 늘 접하면서 생활 속에서 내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사는 동안 온전한 기쁨의 세상을 이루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내 자신을 사랑하면서, 여러분을 자신을 사랑하면서 멋진 삶, 기쁘고 감사로 살아가는 동안 늘 즐겁고 행복한 인생의 시간과 순간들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내용에 공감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참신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